그 능동순종에서 사람들이 이제 율법 순종을 얘기하지 않습니까? 수동순종이나 능동순종이나 모두가 율법의 순종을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요. 이 사람들이. 그러면은 율법의 주인이 누구냐라는 것을 먼저 생각을 해야 되겠죠. 율법의 주인은 예수님 아닙니까? 율법의 주인이 율법 앞에 순종이냐 또 능동순종이냐 수동순종이냐 이런 것은 타당하지 않다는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. 그리고 저들은 늘 이걸 빌미 삼는 게 뭐냐면은 율법 아래 놓여 있게 했다. 율법 아래라는 말이 뭐냐 이런 거, 이거죠. 이걸 해석을 잘해야 되거든요. 그 능동순종과 수동순종을 율법 아래 놓여 있다 해서 찾으려고 하더라고요. 오늘 이런 발제자들의 얘기를 들어보니까. 근데 율법 아래 놓여 있다라고 하는 그 말은 하나님께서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율법 아래 놓여 있게 했다라는 얘기거든요. 그러면은 예수님의 순종은 능동순종과 수동순종이나 차원이 아니라 그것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그 뜻에 순종을 해서 이 땅에 와가지고 그 율법 아래에서 율법의 요구를 성취시켰다. 이렇게 말해야 그 해석이 옳은 것이지, 그게 성경적인 것이지, 거기서 능동순종과 수동순종을 따로 분리를 시켜서 말한다라고 하는 것은 오늘 한국교회를 어지럽히고 혼잡케 하는 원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그걸 반대하고요. 이번 공청회에서 찬성자, 반대 이런 양측이 나와서 골고루 시간을 줘서 서로가 맞토론도 하고 또 청중과 충분히 토론도 할 수 있는 이러한 기회를 줬어야 되는데, 신학부에서 이번 한 것을 보니까 능동순종, 수동순종 찬성자들, 회심준비론 찬성자들, 그들 4명인가 5명이 전부 나왔더라고요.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할 수 있는 반대론자들은 한 명도 없었어요. 이것은 잘못된 거죠. 신학부의 그 뭔가 왜 그랬는지는 모르지만 신학부가 과거에 이런 행동을 안 했거든요. 근데 이번에 왜 이런 행동을 했는지 도무지 이해가 안 됩니다. 그 신학부는 신학부 전체 멤버들이 모여서 이런 걸 다시 한번 토론하고 우리가 왜 이런 행동을 했는가, 부끄럽다. 한국교회와 우리 예장 합동교회에 우리는 참 잘못을 저질렀다. 여기서 분명히 사과를 요구합니다.